김민재를 쉬게 두지 않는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 이달의 선수상 수상자 골수까지 뽑아먹으려는 것 같은데 암만 잘해도 조금만, 조금만 쉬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조금. 자, 폴리 통기자입니다. 1일, 한국 시간 1일이죠. 10월 1일에 나폴리 스타디오 디에고 알만도 마라도나에서 열린 세리에A 8라운드 경기 후토크 해보겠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나폴리가 토리노를 3대1로 꺾었습니다. 나폴리는 6승 2무로 선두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패 행진. 게다가 세리에 말고 챔피언스리그에서 이전 전승이죠. 10경기에서 8승 2무로 컵대회 포함해서는 또 전승을 비롯한 무패 행진을 하고 있고요. 토리노는 상대팀 토리노는 초반에 굉장히 흐름이 좋았어요. 그런데 그 좋은 흐름을 잃고 최근 3연패를 당해서 3승 1무 4패가 되었습니다. 토리노가 요즘 경기력이 엄청 하락했다라기보다는 이날 나폴리 상대로도 경기를 잘했어요. 그런데 최근에 3연패 중에서는 인테르도 있고 나폴리도 있었어요. 대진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떨어진 선수들의 능력을 감독이 잘 살려서 좋은 경기를 하고 있는 토리노지만 그걸로 약팀은 잡을 수 있어도 선두권 강팀은 못 잡는 좀 중상위권 전력 정도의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팀 상대로 김민재가 어떤 경기를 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죠. 먼저 경기 내용입니다. 자, 나폴리가 압도한 경기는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토리노가 경기를 잘했어요. 자, 점유율을 보면 나폴리가 48.9%, 50이 안 됩니다. 나폴리 홈이었고 나폴리가 잘 아시다시피 패스를 잘 돌리고 점유율이 좀 높은 편인 팀인데 이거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슛 횟수도 나폴리가 15회, 토리노가 16회로 토리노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토리노가 결정력이 더 좋았다면 어떻게 보면 경기를 뒤집을 수도 있었던 그런 양상이었던 거죠. 이 토리노의 가장 큰 저력은 이반 유리치 감독에게서 나옵니다. 이 감독이 조련을 굉장히 잘해요. 앞선 팀이었던 베로나 같은 팀에서도 정말 좋은 팀을 잘 만들었어요. 이 감독의 조련으로 굉장히 조직력이 좋고 원포인트 공격을 잘해요. 우린 팀이 전반적으로 상대보다 약해도 한 포지션만 강하다면 그쪽을 주장창 파면서 어떻게든 승리를 따내는 그런 정말 현명한 축구를 할 줄 아는 팀인데요. 그리고 이제 토리노가 아무리 강해도 나폴리가 정상 전력이었다면 좀 압도할 수 있었겠죠? 나폴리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나폴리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피로였어요. 자, 스팔레티 감독이 주전 11명을 모두 내보냈어요. 로테이션이라든가 좀 후보를 내보내는 어떤 안배라든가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 11명 중에서 각국 대표로 A매치 뛰고 온 선수가 7명이나 됐어요. 일단 김민재, 그리고 포르투갈의 마리오 후이, 코소보의 아미르 라흐마니, 폴란드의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슬로바키아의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조지아의 흐비차 크바라치엘리아, 이탈리아의 자코모 라스파도리, 이렇게 7명이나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엔 좋았지만 체력 문제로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토리노에 얻어맞은 게 이날 경기 양상이었습니다. 나폴리는 초반에 3골을 몰아쳤어요. 그리고 쉽게 이기나? 대승하나 싶었는데 전반 막판에 한 골을 내주고 후반전엔 다행히 추가 실점하지 않았지만 일방적으로 좀 얻어맞는 기간도 있었을 정도로 나폴리가 쉽게 이긴 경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토리노의 맹공을 막아야 하니까 나폴리 수비수들의 개인적인 활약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집중력이 중요했고요. 앞에서부터 공격을 미연다 끝낸 게 아니고 토리노 공격이 나폴리 문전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나폴리 수비수들이 직접 공을 걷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때 돋보이는 게 누굽니까? 바로 김민재였어요. 특히 후반 36분 같은 명장면이 있었는데 상대가 측면으로 스루패스를 보냈어요. 그러니까 김민재 입장에서 왼쪽으로 빠져서 달리기 대결을 벌여서 상대의 윙플레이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공을 빼내는 김민재의 모습을 보면은 미리 확인해둔 그 등 뒤의 동료를 향해서 발뒤꿈치 패스로, 힐 패스로 공을 주는 약간 묘기성의 그런 플레이까지 보여주면서 굉장히 돋보였어요. 후반 추가 시간 토리노가 최후의 공격을 나서고 있을 때 그 중에 한 개의 땅볼 크로스가 나폴리 문전까지 잘 연결이 됐거든요. 그런데 김민재가 슬라이딩 태클에 가까운 몸을 쫙 날리는 걷어내기로 앞에서 끊어내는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김민재는 잘하는 거 다 알지만 잘하는 걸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축구 전문가만 잘하는 게 보이는 게 아니고 축구 처음 본 사람이 봐도 김민재는 잘합니다. 수비를 굉장히 화려하게 하기 때문이죠. 이게 또 김민재 선수의 좀 어떻게 보면 유리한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달 이달의 선수상을 타고 돋보일 수 있는 게 정말 눈에 띄는 방식으로 잘하기 때문에 우리한테 보는 맛까지 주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장면은 경기 막판이었고 경기 초반에도 상대 공격수 사나브리아를 향한 스루패스를 앞으로 나가면서 끊어낸다던가 또 헤딩 경합에 성공한다던가 그리고 뒤로 들어오는 스루패스가 정말 절묘하게 들어올 수 있었는데 김민재가 예측하고 가서 막아낸다던가 이렇게 예측력이 좋은 상황들이 있었고 또 상대의 중거리 슛, 강슛을 김민재가 블로킹하는 그런 멋진 장면도 기억이 나네요. 김민재 이렇게 잘했지만 사실 정상 컨디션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아까 말한 7명의 나폴리에 힘들었던 체력이 좀 소진됐던 주전들 중에서도 김민재가 제일 피곤했어요. 갈 때는 그러니까 나폴리에서 한국으로 올 때는 아랍에미리트를 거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한국에서 나폴리로 돌아갈 때는 독일을 거쳐서 두 번 다 경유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나폴리에서 한국으로는 직항이 맞는 시간이 없는 거죠. 이렇게 장거리 비행을 한 데다가 한국에서 열린 두 차례 평가전 코스타리카와 카메룬을 상대한 2연전에 모두 풀타임을 뛰었어요. 김민재는 나폴리에서 이번 시즌 초반 일정도 한 경기 빼고 다 풀타임이었는데 한국에서 또 풀타임. 경기 끝나고 나폴리로 돌아가는데 거의 하루 꼬박 걸리고 조금 쉬고 또 풀타임. 엄청난 일정이죠. 그래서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원래 김민재 선수는 지쳐도 티가 잘 안 나는 것, 그런 선수로 유명했는데 이번 경기만큼은 누가 봐도 힘들어하는 것 같았어요. 자, 일단 김민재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 그냥 경기 시작하기 전에 이달의 선수상을 타는 간이 시상식부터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김민재가 주인공이었다. 그런 얘기죠. 김민재 선수가 트로피를 받고 이제 시상자와 악수를 하고 들어갔고요.
이날 김민재 경기 기록을 보면 여러모로 완벽하진 않았습니다. 패스 성공률이 88%, 공중볼 경합에서 승리가 4회, 경합 승률이 50%, 뭐 하늘의 지배자였던 김민재의 앞선 경기들에 비하면 조금 낮죠? 이건 상대 공격수 사나브리아와 계속 대결했기 때문인데 사나브리아가 제공권도 좋고 굉장히 끈끈한 선수예요. 그래서 김민재와 뭐 좀 육체적인 대결, 서로 막 붙잡고 뒤엉키고 이런 대결을 많이 벌였습니다. 그래서 둘 다 좀 팽팽한 그런 공중전과 싸움을 벌였고요. 그 다음에 공 탈취를 1회 시도해서 1회 성공했고요. 걷어내기는 5회, 가로채기는 2회인데 이 두 가지는 경기 최다 기록입니다. 하지만 이 제가 참고하는 이 옵타에서 제공하는 후스코어드 기록이 아주 좋진 않아도 여기 반영되지 않는 활약들이 좋았습니다. 뭐 듀얼, 그러니까 경합 성공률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굉장히 좋았던 걸로 짐작할 수 있어요. 제가 받은 데이터에는 없지만 분명히 높았기 때문입니다. 수치상 성공률과 별개로 굉장히 좋은 플레이가 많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상대 공격수 사나브리아가 헤딩을 따는 걸로 기록이 돼서 사나브리아 헤딩 경합 승리 1회, 김민재 패배 1회 이렇게 기록이 됐더라도 김민재가 끝까지 경합을 해줘서 상대가 좋은 헤딩을 하지 못하게 만들었다. 이런 측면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김민재의 패스가 연결되지 않았다. 실패 1회로 기록이 됐더라도 김민재가 안전한 방향으로 동료가 상대 선수와 경합할 수 있게 잘 내준 패스였다든지 이런 식으로 대부분 현명한 플레이, 최선의 플레이였고 그렇게 안 좋은 플레이는 제 기억엔 경기 내내 거의 없었습니다. 약간 피로한 몸을 이끌고도 최선의 플레이를 해준 것이 바로 김민재였습니다. 김민재는 그렇다면 언제 쉴 수 있을까요? 아직까지 김민재는 뭐 딱 한 경기 휴식을 취했는데 현재까지 팀의 10경기 중에서 9경기 풀타임인 거예요. 그런데 당장 다가오는 일정도 힘들고 또 중요합니다. 한국 시간 5일에 챔피언스리그가 있어요. 아약스 원정입니다. 아약스, 네덜란드가 이탈리아랑 그렇게 멀진 않지만 아무튼 국외 원정이에요. 그런데 챔피언스리그 경기 그리고 아약스와의 경기 김민재가 쉬겠습니까? 무조건 뛰겠죠. 그리고 13일에는 아약스와 홈 경기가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는 보통 이렇게 조별리그 3차전과 4차전이 같은 팀과의 연전이죠. 이 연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10월 10일에 크레모네스의 원정 경기가 있는데 이 크레모네스는 약체예요. 녹화하는 현재 시점에서 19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레모네스와의 세리아 경기에서는 그나마 김민재가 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경기 쉬고 앞뒤에 열리는 아약스와의 2연전, 김민재를 비롯한 나폴리가 이 흐름을 유지해서 2전 전승을 할 수도 있고 1승 1무 정도 한다? 그렇다면 그 순간에 4차전 정도 한 순간에 16강 진출이 확정될 수도 있어요. 조기 확정이라는 건 또 5차전, 6차전에서 주전이 쉰다는 뜻이고 김민재가 쉴 수 있다. 이것은 곧 11월에 열리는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김민재가 얼마나 쉬는지와 직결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가 어차피 뛰는 거 아약스와의 두 경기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팀의 승리를 이끌어서 좀 휴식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이날 경기의 포인트 중에 하나 재밌었던 거는 이제 앙기사였습니다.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카메룬 대표 미드필더죠. 이 선수가 이날 경기 주인공이었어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두 골을 넣으면서 한 골은 마리우 후이의 크로스를 받아서 머리로 넣었고요. 나머지 한 골은 측면에서부터 거의 중앙선 부근부터 상대 문전까지 혼자 단독 드리블을 거의 50m를 해서 넣는 굉장한 골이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오시멘 필요 없잖아. 필요 없다는 건 농담이지만 빅터 오시멘이 부상으로 빠졌는데 앙기사가 그 역할을 대신해주고 있잖아. 라면서 이제 굉장히 나폴리 팬들이 안도했을 만한, 안심했을 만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재밌는 게 앙기사는 각국 대표 중에 한 명이지만 A매치 데이에 차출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바로 앙기사 카메룬 대표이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27일에 한국과의 A매치를 치러야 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었죠. 하지만 카메룬의 리고베르 송 감독이 이미 우리 팀의 주축인 거 다 알고 있으니까 체력이나 세이브해라. 나폴리에 그냥 머물러 있으면서 좀 쉬고 여기 한국 원정 경기는 다른 애들로 이제 치르겠다 라면서 이제 앙기사를 부르지 않았어요. 그 덕분에 어떻게 보면 송 감독이 스팔레티 좋은 일만 시켜줬다. 그 덕분에 이제 나폴리의 승리를 앙기사가 이끌 수 있었다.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앙기사가 멀티골을 넣은 건 정말 드문 일이고요. 앙기사는 컵대회 포함 프로 통산 득점이 6골인 선수예요. 그리고 이제 나폴리에서는 지난 시즌 한 골도 없었어요. 그런데 세리에아 데뷔골을 넣고 바로 한 골을 추가하면서 멀티골을 기록, 나폴리의 승리를 이끌 수 있었습니다. 사실 김민재뿐 아니고 세 번째 골을 넣긴 했지만 또 자기 나라인 조지아에서 A매치를 많이 뛰고 온 크바라첼리아 같은 선수들도 지친 기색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쌩쌩한 앙기사는 이날 승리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었고, 카메룬이 한국과의 어떤 A매치에 안 부른 것이 이렇게 나폴리의 1승으로 이어졌다. 약간 비약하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나폴리 경기에 대한 후토크였고요. 김민재 선수 경기가 주중 챔피언스리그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후토크를 통해서 금방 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민재 선수 힘들지만 다치지 말고 앞으로 계속 좋은 활약 해주길 당부합니다. 폴리였습니다.